네. 저희가 오늘부터는 이렇게 중간에 오셔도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 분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자유한국당과 경찰의 갈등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장제원 대변인의 결정적인 한마디가 이 경찰 조직의 거센 항의로 이어졌습니다.
경찰이 급기야 정신줄을 놓았습니다. 정권의 사냥개가 광견병까지 걸려 정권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닥치는 대로 물어뜯기 시작했습니다. 정권과 유착하여 20세기 권위주의 정권의 서슬퍼런 공안정국을 만들고 있습니다. 미친 개는 몽둥이가 약입니다.
김태호 변호사님, 일단 장제원 대변인과 홍준표 대표의 연일 거친 이 발언들이 문제가 심각하게 지금 대두되고 있어요.
예. 예. 그렇죠. 지난 주말에도 이제 굉장히 커졌는데 주주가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이게 수그러지지 않고 확전되는 모양새죠.
네.
그러니까 자유한국당하고 이제 경찰 같은 경우에 더 이상 물러설 수 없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자유한국당 같은 경우에 이런 생각을 하겠죠. 지금 울산이라는 지역이 어떻게 보면 당선이 유력한 지역 아니겠습니까? 자유한국당 입장에서 보면 가뜩이나 지방선거 판이 어지러운데, 근데 어쨌든 자유한국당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오해할 수 있는 행동들을 울산 경찰이 한 것은 있고요.
네. 네.
자유한국당 입장에서 오해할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경찰의 발을 묶지 않으면 계속 울산 김기현 시장에 대한 주변 수사가 들어가면 선거에서 불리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경찰이 좀 발을 묶어놓기 위해서 좀 강한 언사들이 나오는 것 같은데, 경찰은 경찰 나름대로 이것이 본인들은 그 황운하 울산경찰청장이 나름대로 해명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런데 그 울산경찰청장 한 명을 대상으로 한 게 아니라 경찰 전체를 이제 매도하는 발언을 했기 때문에 경찰로서도 물러설 수 없는 형국이 된 거죠.
아니, 그런데 특히 홍준표 대표가 지금 황운하 울산 경찰청장을 저격하는 글을 올렸어요. 그런데 경찰 입장에서는 울산시장에 대한 수사를 집행하는 것뿐인데 너무 이 자유한국당 측에서 황운하 이 경찰청장을 너무 공격하는 게 아니냐 이런 비판도 있거든요.
한국당 입장에서는 어쨌든 그 김기현 시장의 비서실을 압수수색하고 한 날 자체가 바로 공천을 준 그날입니다.
네.
그러니까 전략공천한 날이기 때문에 이건 경찰의 의도가 있는 게 아니냐.
아하.
그리고 울산청이 시장 비서실을 압수수색하면서 실질적으로 본청에도 보고를 하지 않았다는 게 지금까지 알려진 겁니다.
네.
그렇다 그러면 뭔가 좀 어떤 그 울산 경찰청에 뭔가 다른 이제 생각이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는 상황에서 바로 이제 황운하 청장과 그리고 현재 지금 김기현 시장의 맞수로 나와 있는 여당의 후보가 만난 적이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굉장히 정치적인 공작이다 이렇게 이제 색안경을 이제 좀 그렇게 이제 의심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아.
한국당 입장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홍준표 대표가 직접 나서서 이 문제 자체를 그냥 넘어가기 시작하면 그때 이제 홍준표 대표 이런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네.
인물난을 얘기할 때마다 우리가 인물난을 겪고 있는 사실이지만 그 이제 배경에는 우리 후보로 나오려고 그러면 자꾸 그 수사기관 이런 데서 뒷조사를 한다. 이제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런 이제 상징적인 사건으로 지금 이 울산시장 사건을 놓고 지금 이제 결국 황운하 청장을 저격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현실적으로 봤을 때 이제 울산시장 선거가 만만치 않다는 생각도 지금 자유한국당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동안에 이제 한 20년 동안은 계속 그 자유한국당 계열에서 시장을 당선을 해왔는데 지난 대선 때 그 득표율을 본다면 문재인 후보가 여기서 38.14% 얻었거든요.
네.
그런데 홍준표 후보는 27.46% 얻었어요.
아하.
10% 이상 문재인 후보가 득표를 더했습니다.
차이가 있. 네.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한 3명 뛰고 있는데 송철호 후보는 98년에 출마를 한 적이 있는데 그때 39%, 2002년에는 43%까지 얻었어요. 굉장히 득표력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상태라면은 울산시장 선거가 좀 간단치 않다라는 그런 판단도 했기 때문에 아마 자유한국당에서 좀 세게 나온 것 같은데 좀 오바를 한 거죠.
네. 네. 네.
근데 일단 그렇게 세게 나오려고 하더라도 정확하게 사실관계를 확인을 하고 나왔어야 되는데 이 여권 후보만을 만난 게 아니라 황운하 청장이 해명을 한 것처럼 당시에 야당 쪽의 인사들도 계속해서 만났고 현 울산시장도 만나고 있었던 상황이라는 거고요.
네.
또 이것을 해명을 하면서 홍준표 대표가 본인의 SNS에 아 이거 보니까 이게 경찰에게 수사권 넘겨주는 거 아직도 멀었다라는 부분을 거론을 한 겁니다.
아하.
근데 경찰의 수사권 갖는 거는요, 경찰 전체의 숙원 사업이에요. 그리고 황운하 청장이 그 누구보다도 이 숙원 사업을 이루는데 앞장서 왔기 때문에 경찰 내에서 인망도 굉장히 두터운 분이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 황운하 청장을 거론해서 개인만 거론하는 게 아니라 경찰 전체를 적으로 돌리는 모양새를 만들어버린 거예요.
네. 경찰과 이 신경전이 과열되자 한국당 김성태 원내대표가 서둘러 진화에 나섰습니다. 일부 정치 경찰을 향해서 표현한 것이었지 전체 경찰을 향해서 한 말은 아니었다라면서 자세를 낮췄습니다.
이번 사안은 전국 치안 현장에서 밤낮으로 수고하고 계신 일선 경찰의 명예와도 직결되어 있는 사안인 만큼 어떠한 경우에도 사안의 본말이 전도되어서는 안 될 것이며, 해당 논평에서 우리 당 장제원 대변인이 지목한 대상은 정권의 충견 노릇을 자처하고 있는 울산경찰청의 일부 정치경찰에 한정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해당 장본인들이 경찰 조직 자체가 모욕을 당했다며 이를 침소봉대해.
김성태 원내대표가 저렇게 갑자기 자세를 낮추고 전체가 아니었다라고 해명까지 한 이유, 지방선거 앞두고 있는 것도 무시할 수 없는 이유죠.
예.
왜냐하면 경찰 조직이 상당합니다. 인원이 10만 명이 넘죠.
다만 그렇죠.
14만 명 가까이 되죠.
예, 그러니까 사실 저 흐름들이 아까 보셨던 이제 홍준표 대표 미꾸라지 한 마리 때부터 조금 그 발언 때문에 약간 예상이 됐던 건데 홍준표 대표 그전 발언은 좀 더 톤이 강했어요.
네.
근데 이제 미꾸라지 한 마리라고 내면서 환호 경찰청 한 사람만 특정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장제원 대변인이 얘기했던 경찰 조직 전체인데 미꾸라지 한 마리에서 이제 폭이 줄어드는 거고요. 황운하 경찰청 한 사람으로. 이제 김성태 원내대표도 경찰 조직 전체를 매도한 것은 아니다라고 저렇게 얘기를 한 것이 지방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아마 저 장제원 대변인의 저 발언 때문에 지금 현지에서 저 시장, 군수뿐만 아니라 특히 시의원, 구의원 이 준비하는 사람들은 난리가 났을 거예요. 자유한국당 예비 후보들.
네.
왜 그러냐면 이 경찰이 워낙 수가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 경찰 가족들까지 하면 지역에 사실은 굉장히 많은 표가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네요. 경찰의 가족들까지 계산을 해야죠.
예. 그렇죠. 그리고 더군다나 이 지방선거는 국회의원 총선거와 다르게 구의원 선거나 시의원 선거 되면 정말 이 바닥 민심이 중요하다고요.
네.
근데 이 어떻게 보면 바닥 민심을 가장 잘 알고 있는 조직 중에 하나가 경찰 조직이라는 거죠.
네.
물론 뭐 경찰 조직이 뭐와 사이가 좋다고 해서 뭐 선거에 도움된다 이런 건 아니지만 굳이 그 바닥 민심을 제일 잘 알고 있는 지역의 경찰 조직과 척을 져서 선거에는 하등의 도움이 될 여지가 전혀 없거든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아마 바닥 민심 지금에서 지역에서 준비하고 있는 자유한국당 후보들은 저 발언을 했을 때 아, 어떡하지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네네. 네.
그래서 아마 김성태 원내대표가 좀 그것들을 좀 다독이기 위해서 전체가를 매도하려는 것이 아니다라고 좀.
뭐 김태현 변호사님 말도 일리가 있고요. 그런데 또 정치적으로 볼 때는 한편에서 이런 분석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 거친 입 때문에 역풍을 맞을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보수 결집의 어떤 힘이 작용할 수도 있다. 이런 분석도 있는데요. 어떻습니까?
글쎄요, 보수 결집이라는 게 지금 이념적 문제가 강한 건데 지금 이번 사안이 그럴까라는 좀 의문은 좀 듭니다.
네. 아, 그래요?
다만 이제 지금 홍준표 대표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인물난을 겪는데 하나 배경 중에 하나가 결국 수사기관의 편파적인 수사다. 그래서 우리 후보들을 뒷조사하고 압박한다. 이런 주장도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어떻게 보면 보수를 이제 좀 단합시키는 효과가 있을 수 있지만 아까 전에 그 김태현 변호사는 이제 경찰 조직, 경찰 14만 그리고 거의 가족까지 했을 때 굉장히 많은 수의 인원들이 이번 선거에서 이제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
네.
이래서 빨리 선을 그었다 이런 것도 있지만 사실 지금 경찰들이 반발하는 데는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엘리트의식도 옛날보다 훨씬 강해졌고요. 그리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검경 수사권 조정은 한이죠.
네.
한, 그야말로.
그렇죠.
우리가 무엇이 못해서 검찰의 지휘를 받냐 이런 이제 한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건드리는 점도 있지만 경찰들이 지금 계속 저렇게 반발하면 국민들이 봤을 때는 기본적으로 국민들은 약자 편입니다.
네.
근데 만약에 정치권과 경찰이 싸운다 그랬을 때 기본적으로 국민들이 봤을 때는 경찰이 약자로 보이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전체 판을 잘못 건들 수 있다 이런 점이 이제 크게 작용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사실 자유한국당은 지금 이제 확장성 고민을 끊임없이 해왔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얼마 전에 김성태 원내대표가 100일 취임 기자회견장에서 내놓은 중요 프로젝트라는 게 있었습니다.
네.
우리 준표가 달라졌어요.
네.
그러니까 거친 말을 계속 해내는 게 결코 도움이 안 된다는 판단하에서 조금 부드러운 이미지를 가지고 가자라고 불과 며칠 전에 얘기를 해놨는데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장제원 수석 대변인의 저 말씀이 과연 우리 준표가 달라졌어요라고 자유한국당이 내세우는 그 프로젝트에 맞는 상황인가요?
네. 네.
너무나 달라져 가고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저 보수의 결집이라는 표현이 아니고 저렇게 되면 현재 자유한국당의 지지율이 10%대 머물고 있지 않습니까?
네.
저게 20% 이렇게 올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저런 식의 말들을 대표 포함해서 수석 대변인, 원내대표까지 자꾸 하게 되면 이제 어디 가서 지지자들이 자유한국당을 지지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저는 다른 것보다도 앞서서 대표, 원내대표, 수석 대변인 주요 당직자들은 메시지를 정확하게 사실에 근거해서 정확하게 되고 좀 품격 있는 언어를 사용해야지 저렇게 뭐 정권의 사냥개 이런 식의 표현을 자꾸 써서는 결코 도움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얘기가 조금 길어졌는데요. 여섯 번째 이야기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 이제 일곱 번째 이야기로 가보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7위로 꼽은 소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부터는 이렇게 중간에 오셔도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 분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자유한국당과 경찰의 갈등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장제원 대변인의 결정적인 한마디가 이 경찰 조직의 거센 항의로 이어졌습니다.
경찰이 급기야 정신줄을 놓았습니다. 정권의 사냥개가 광견병까지 걸려 정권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닥치는 대로 물어뜯기 시작했습니다. 정권과 유착하여 20세기 권위주의 정권의 서슬퍼런 공안정국을 만들고 있습니다. 미친 개는 몽둥이가 약입니다.
김태호 변호사님, 일단 장제원 대변인과 홍준표 대표의 연일 거친 이 발언들이 문제가 심각하게 지금 대두되고 있어요.
예. 예. 그렇죠. 지난 주말에도 이제 굉장히 커졌는데 주주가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이게 수그러지지 않고 확전되는 모양새죠.
네.
그러니까 자유한국당하고 이제 경찰 같은 경우에 더 이상 물러설 수 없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자유한국당 같은 경우에 이런 생각을 하겠죠. 지금 울산이라는 지역이 어떻게 보면 당선이 유력한 지역 아니겠습니까? 자유한국당 입장에서 보면 가뜩이나 지방선거 판이 어지러운데, 근데 어쨌든 자유한국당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오해할 수 있는 행동들을 울산 경찰이 한 것은 있고요.
네. 네.
자유한국당 입장에서 오해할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경찰의 발을 묶지 않으면 계속 울산시에 대해 울산 김기현 시장에 대한 주변 수사가 들어가면 선거에서 불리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경찰이 좀 발을 묶어놓기 위해서 좀 강한 언사들이 나오는 것 같은데, 경찰은 경찰 나름대로 이것이 본인들은 예, 그렇죠.
경찰의 가족들까지 계산을 해야죠.
그리고 더군다나 이 지방선거는 국회의원 총선거와 다르게 구의원 선거나 시의원 선거 되면 정말 이 바닥 민심이 중요하다고요.
네.
근데 이 어떻게 보면 바닥 민심을 가장 잘 알고 있는 조직 중에 하나가 경찰 조직이라는 거죠.
네.
물론 뭐 경찰 조직이 뭐와 사이가 좋다고 해서 뭐 선거에 도움된다 이런 건 아니지만 굳이 그 바닥 민심을 제일 잘 알고 있는 지역의 경찰 조직과 척을 져서 선거에는 하등의 도움이 될 여지가 전혀 없거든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아마 바닥 민심 지금에서 지역에서 준비하고 있는 자유한국당 후보들은 저 발언을 했어요.
네네.
아, 어떡하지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네.
그래서 아마 김성태 원내대표가 좀 그것들을 좀 다독이기 위해서 전체가를 매도하려는 것이 아니다라고 좀.
뭐 김태현 변호사님 말도 일리가 있고요. 그런데 또 정치적으로 볼 때는 한편에서 이런 분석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 거친 입 때문에 역풍을 맞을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보수 결집의 어떤 힘이 작용할 수도 있다. 이런 분석도 있는데요. 어떻습니까?
글쎄요, 보수 결집이라는 게 지금 이념적 문제가 강한 건데 지금 이번 사안이 그럴까라는 좀 의문은 좀 듭니다.
네. 아, 그래요?
다만 이제 지금 홍준표 대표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인물난을 겪는데 하나의 배경 중에 하나가 결국 수사기관의 편파적인 수사다. 그래서 우리 후보들을 뒷조사하고 압박한다. 이런 주장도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어떻게 보면 보수를 이제 좀 단합시키는 효과가 있을 수 있지만 아까 전에 그 김태현 변호사는 이제 경찰 조직, 경찰 14만 그리고 거의 가족까지 했을 때 굉장히 많은 수의 인원들이 이번 선거에서 이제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
네.
이래서 빨리 선을 그었다 이런 것도 있지만 사실 지금 경찰들이 반발하는 데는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엘리트의식도 옛날보다 훨씬 강해졌고요. 그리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검경 수사권 조정은 한이죠, 한 그야말로.
네. 그렇죠.
우리가 무엇이 못해서.
자유한국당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동안에 이제 한 20년 동안은 계속 그 자유한국당 계열에서 시장을 당선을 해왔는데 지난 대선 때 그 득표율을 본다면 문재인 후보가 여기서 38.14% 얻었거든요.
네.
그런데 홍준표 후보는 27.46% 얻었어요.
아하.
10% 이상 문재인 후보가 득표를 더했습니다.
차이가 있. 네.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한 3명 뛰고 있는데 송철호 후보는 98년에 출마를 한 적이 있는데 그때 39%, 2002년에는 43%까지 얻었어요. 굉장히 득표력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상태라면은 울산시장 선거가 좀 간단치 않다라는 그런 판단도 했기 때문에 아마 자유한국당에서 좀 세게 나온 것 같은데 좀 오바를 한 거죠.
네. 네. 네.
근데 일단 그렇게 세게 나오려고 하더라도 정확하게 사실관계를 확인을 하고 나왔어야 되는데 이 여권 후보만을 만난 게 아니라 황운하 청장이 해명을 한 것처럼 당시에 야당 쪽의 인사들도 계속해서 만났고 현 울산시장도 만나고 있었던 상황이라는 거고요.
네.
또 이것을 해명을 하면서 홍준표 대표가 본인의 SNS에 아 이거 보니까 이게 경찰에게 수사권 넘겨주는 거 아직도 멀었다라는 부분을 거론을 한 겁니다.
아하.
근데 경찰의 수사권 갖는 거는요, 경찰 전체의 숙원 사업이에요. 그리고 황운하 청장이 그 누구보다도 이 숙원 사업을 이루는데 앞장서 왔기 때문에 경찰 내에서 인망도 굉장히 두터운 분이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 황운하 청장을 거론해서 개인만 거론하는 게 아니라 경찰 전체를 적으로 돌리는 모양새를 만들어버린 거예요.
네. 경찰과 이 신경전이 과열되자 한국당 김성태 원내대표가 서둘러 진화에 나섰습니다. 일부 정치 경찰을 향해서 표현한 것이었지 전체 경찰을 향해서 한 말은 아니었다라면서 자세를 낮췄습니다.
울산경찰청장이 나름대로 해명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런데 그 울산경찰청장 한 명을 대상으로 한 게 아니라 경찰 전체를 이제 매도하는 발언을 했기 때문에 경찰로서도 물러설 수 없는 형국이 된 거죠.
아니 그런데 특히 홍준표 대표가 지금 황운하 울산 경찰청장을 저격하는 글을 올렸어요. 그런데 경찰 입장에서는 울산시장에 대한 수사를 집행하는 것뿐인데 너무 이 자유한국당 측에서 황운하 이 경찰청장을 너무 공격하는 게 아니냐 이런 비판도 있거든요.
한국당 입장에서는 어쨌든 그 김기현 시장의 비서실을 압수수색하고 한 날 자체가 바로 공천을 준 그날입니다.
네.
그러니까 전략공천한 날이기 때문에 이건 경찰의 의도가 있는 게 아니냐.
아하.
그리고 울산청의 시장 비서실을 압수수색하면서 실질적으로 본청에도 보고를 하지 않았다는 게 지금까지 알려진 겁니다.
네.
그렇다 그러면 뭔가 좀 어떤 그 울산 경찰청에 뭔가 다른 이제 생각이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는 상황에서 바로 이제 황운하 청장과 그리고 현재 지금 김기현 시장의 맞수로 나와 있는 여당의 후보가 만난 적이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굉장히 정치적인 공작이다 이렇게 이제 색안경을 이제 좀 그렇게 이제 의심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아.
한국당 입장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홍준표 대표가 직접 나서서 이 문제 자체를 그냥 넘어가기 시작하면 그때 이제 홍준표 대표 이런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네.
인물난을 얘기할 때마다 우리가 인물난을 겪고 있는 사실이지만 그 이제 배경에는 우리 후보로 나오려고 그러면 자꾸 그 수사기관 이런 데서 뒷조사를 한다. 이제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런 이제 상징적인 사건으로 지금 이 울산시장 사건을 놓고 지금 이제 결국 황운하 청장을 저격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현실적으로 봤을 때 이제 울산시장 선거가 만만치 않다는 생각도 지금.
이번 사안은 전국 치안 현장에서 밤낮으로 수고하고 계신 일선 경찰의 명예와도 직결되어 있는 사안인 만큼 어떠한 경우에도 사안의 본말이 전도되어서는 안 될 것이며, 해당 논평에서 우리 당 장제원 대변인이 지목한 대상은 정권의 충견 노릇을 자처하고 있는 울산경찰청의 일부 정치경찰에 한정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해당 장본인들이 경찰 조직 자체가 모욕을 당했다며 이를 침소봉대해.
김성태 원내대표가 저렇게 갑자기 자세를 낮추고 전체가 아니었다라고 해명까지 한 이유, 지방선거 앞두고 있는 것도 무시할 수 없는 이유죠.
예.
왜냐하면 경찰 조직이 상당합니다. 인원이 10만 명이 넘죠. 14만 명 가까이 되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사실 저 흐름들이 아까 보셨던 이제 홍준표 대표 미꾸라지 한 마리 때부터 조금 그 발언 때문에 약간 예상이 됐던 건데 홍준표 대표 그전 발언은 좀 더 톤이 강했어요.
네.
근데 이제 미꾸라지 한 마리라고 내면서 환호 경찰청 한 사람만 특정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장제원 대변인이 얘기했던 경찰 조직 전체인데 미꾸라지 한 마리에서 이제 폭이 줄어드는 거고요. 황우여 경찰청 한 사람으로. 이제 김성태 원내대표도 경찰 조직 전체를 매도한 것은 아니다라고 저렇게 얘기를 한 것이 지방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아마 저 장제원 대변인의 저 발언 때문에 지금 현지에서 저 시장, 군수뿐만 아니라 특히 시의원, 구의원 이 준비하는 사람들은 난리가 났을 거예요. 자유한국당 예비 후보들.
네.
왜 그러냐면 이 경찰이 워낙 수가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 경찰 가족들까지 하면 지역에 사실은 굉장히 많은 표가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네요.